다빈이랑 김태주 씨 만나게 하는 게 좋겠어요.
형기 씨.
아, 이런 감정소모 피곤하잖아요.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정해진 시간에 만나게 해요. 한 1년 정도 그렇게 해주면 김태주 씨도 20살 이후에 만나는 거 잘 관리할 거예요. 안 되겠어요?
대신 비밀 유지하는 조건이어야 해요.
당연하죠. 그리고 윤옥 씨, 한 번만 더 약속해줘요. 나 김태주 씨랑 윤옥 씨 엮이는 거 싫어요. 내 말 무슨 뜻인지 알죠?
알아요.
내가 내일 김태주 씨 만날게요.
네.
한 달에 한 번 정기적으로 만나는 걸로 하시죠. 물론 다빈이한테는 아빠 친구라고.
한 달에 한 번을 기본으로 하고 예외적인 경우를 두죠.
두 번까지는 예외로 하죠. 그 이상은 안 됩니다. 어제 만나셨으니 다음번 만남에 대한 구체적인 날짜와 시간은 저랑 다시 통화하시죠.
윤옥 씨한테 유 선생님은 이 일에서 빠지게 해달라고 했는데 얘기 안 하던가요?
와, 뒤집는다.
윤옥 씨 남편이라지만
우, 뒤집었다. 왜? 유나 왜? 나 왜? 나 왜? 귀염둥이 왜? 잘했잖아요.
일은
유나, 이렇게 잘 뒤집을 수 있네.
김태주 씨라면
잘 뒤집을 수 있네. 이제 앞으로 나가면 되겠네.
1년 더 했어요.
앞으로 나가면 되겠네. 유나, 손 흔들어주세요. 안녕. 안녕하세요.
만남의 조건은 이걸
유나, 손 흔들어주세요. 안녕하세요.
아시죠?
유나, 힘들어? 알았어, 알았어. 아.